어, 우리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기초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구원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믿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데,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핵심 내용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는 것입니다. 만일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믿겠는데 예수님의 부활은 믿지 못하겠어요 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실 그분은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이렇게 전했습니다. 당신이 만일 예수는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인데 그 근거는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신 분들입니다. 아멘이신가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있습니까? 예, 틀림없이 구원받은 분들입니다. 이 믿음에 더욱 굳건히 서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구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일회의 첫날 새벽, 곧 십자가에 달리신 지 사흘째 되던 날, 지금의 주일 새벽에 살아나신 뒤에 맨 처음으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여자입니다. 예수님의 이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을 본 마리아는 곧바로 예수님과 함께 지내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을 보면 그들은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았다는 말을 듣고도 서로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이나 함께 먹고 마시며 가르치신 제자들이었습니다. 이 가운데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베드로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까지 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을, 십이 절을 보면 그 뒤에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내려가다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이 두 사람에 관해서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이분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낙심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서 예루살렘 반대 방향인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었습니다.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님이심을 밝히 깨우쳐 주셨습니다. 이에 이 제자들은 다시 발걸음을 돌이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마리아처럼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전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제자들이 이를 믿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뒤에 이 열한 제자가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마리아와 두 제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던 것을 꾸짖으심으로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 믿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부활은 예나 지금이나 이 성도들조차도 믿기 힘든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사실 지금보다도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이 부활을 믿기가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어떤 경우에는 이 사람이 죽어도 이 가족들도 임종을 보지 못하고 또 장례식에 참여하지만 이 장례 지도사가 몇몇 사람에게만 보여주고 염을 해서 봉해버리기 때문에 고인이 진짜 가족인지 확인도 못한 채 장례를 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는 임종도 집에서 모든 가족 친지들이 보는 자리에서 하고 시신을 염하는 것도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되고 또 매장되는 것도 다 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또 무덤에 매장까지 했던 제자들로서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제 눈으로 보기 전에는 믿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눈으로 보고 믿는 육신적 차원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순전히 믿는다는 영적인 차원의 우리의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특히나 이천 년도 더 옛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고 하늘에 오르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보좌 우편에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결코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세상에서 우리보다 불쌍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삼 년의 삶을 끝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만 믿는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얻는 유익은 사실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활 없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따른다면 결국 예수님의 최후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멸시받고 천대받고 고생만 하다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같은 죽음을 맞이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증인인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우리의 참된 믿음이 부활신앙이고 이 부활의 복음이 참된 기쁨의 소식임을 힘차게 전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을 일깨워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복음을 전해받았으며 또한 그 안에 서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복음으로 전해드린 말씀을 헛되이 믿지 않고 그것을 굳게 잡고 있으면 그 복음을 통하여 여러분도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나도 전해받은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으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날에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가 전하는 복음의 정수는 십자가에 머물지 않는 부활과 영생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잘 믿어지지 않는다면 오늘 이 제자들도 쉽게 믿지 못했다는 사실에 먼저 위로를 받고, 자, 제자들도 그렇게 믿지 못했, 못했으니 내가 잘 믿겨지지 않는 것은 참 당연한 일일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되, 그렇지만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위치에 놓여 있는 존재임을 알고 지금 살아계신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말씀을 붙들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얻도록 힘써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 바로 내 눈앞에 계시고 내 마음속에 계시고 내 가는 곳 어디에나 계신다는 것이 믿겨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부활신앙은 특히나 영적인 차원에 있기 때문에 성령님의 역사로서만, 그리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믿어지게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예수님께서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대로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던 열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 부활하신 모습을 보이신 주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꾸짖으시고 또 부활의 사실을 밝혀 보여주신 다음에 명령을 하셨습니다. 어떤 명령인가요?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라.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 굉장히 부담스럽고 두려운 말씀이었어요. 왜냐하면 핍박자들이 두려워서 골방에 숨어 지내던 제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온 세상에 나가라. 나가면 핍박받을 게 분명한데 나가라 하시고, 또 한두 사람도 아니고 만민에게, 세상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당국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하기만 하면, 아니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실이 발각되기만 해도 무시무시한 박해를 할 태세인데, 이런 상황에서 왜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습니까?
여기서 이 복음은 우리 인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명령대로 이십 절 말씀 보면 그들은 나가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였다 하고 했습니다. 이들이 나갔어요. 그 두려움을 떨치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면 왜 복음을 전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이 부활의 복음을 전할 수가 있을까요? 첫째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만 구원을 얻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고 세례를 받으면 구원을 받는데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는다 했습니다. 곧 하나님 나라와 완전히 단절된 어둠의 삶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영원히 어둠 가운데 살게 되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세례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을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겠다는 언약을 말합니다. 반대로 믿지 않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부와 명예와 쾌락으로 사는 것이 행복이고, 그래서 구원도 필요 없고, 그래서 또 영원히 사는 부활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에 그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전혀 미치지 못하는 어둠에서 헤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도들은 분명히 고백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어떤 심판인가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는다. 죽음 이후에 악한 자든 선한 자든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악한 자와 선한 자를 심판하셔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영생을 얻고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영원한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한 일이라는 게 뭡니까? 착한 일이 아닙니다. 성경적으로 이 선한 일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을 믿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선한 일이에요.
이렇듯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가서 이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 믿으면 영원한 심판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의 나라에 그 기쁨을 이 땅에서도 누리고 어느 세상에서도 영구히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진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들과 함께 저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임할 수 있도록 이 부활의 복음을 힘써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러면 어떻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을 이십 절에 말씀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나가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파하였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고 여러 가지 표징이 따르게 하셔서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복음을 전파할 때 주님께서 함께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일 중에 제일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 그것은 예배 나오는 것도 기뻐하시지만 죽을 영혼을 살리는 것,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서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 이것보다 기뻐하시는 일이 없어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건강한 아흔아홉 마리 양을 우려두고 가시에 찔리시고 온 들판을 찾아 헤매신 그 사랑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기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내가 거룩한 도구가 되어 기쁨으로 참여하는 일인 것입니다. 아, 내가 하는 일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구나. 그렇게 성령님을 의지하고 나가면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 다른 하나는 여러 가지 표징이 따르게 하셔서 말씀을 확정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표징이 따르면 말씀이 확정되어서 사람들이 복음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표징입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표징들이 따를 터인데 곧 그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으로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며 독약을 마실지라도 절대로 해를 입지 않으며 아픈 사람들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여러분, 이 표징이 여러분들에게도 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내 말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입니다. 실제로 마가복음 십육 장 이 십칠 절 십팔 절의 표징들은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모두 나타났던 일입니다. 귀신을 쫓아내었지요. 새 방언으로 말했지요. 손으로 뱀을 집어들었지요. 독약을 마셔도 해를 입지 않았지요. 아픈 사람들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 역사가 사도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능력이 귀하기 때문에 사모해서 성령 충만, 능력 충만을 구하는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표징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지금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곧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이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단한 사람들에게만 이런 표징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런 신비한 능력만 구하다가 사탄에 잡혀서 이상하게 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이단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요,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 하나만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도 능력을 행해요. 남녀 혼인개교, 여러분, 그 얼마나 그 사탄교입니까? 그런데 거기에서도 간증하는 걸 들으면 병, 병을, 병이 나았다는 그런 간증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엠에서도요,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데 비야 그쳐라 하니까 신기하게 비가 그쳤대요. 그거 보고 사람들이 메시아구나 그랬답니다.
표징 자체만 가지고서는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지 않고 오히려 사탄이 역사하는 그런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표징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징이 있다는 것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을 믿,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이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사람에게만 건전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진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 그러므로 이 성령님의 능력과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 원한다면 정말 병 고치는 능력이 나타나고 새 방언을 말하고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한다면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예수님의 이 부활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는 이 능력이 하나님께서 주셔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복음을 기쁜 소식으로 경험할 때 우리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말 자체의 뜻이 기쁜 소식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내게 진짜 기쁜 소식이어야 전하지. 부활의 소식이 기뻐야 내가 전하지. 그게 뭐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그 뭐 그런 정보에 해당한다면 그것을 뭐 그렇게 구태여 전합니까? 어떤 여자분이 출산하고 나서 온몸이 차가워지는 병에 걸렸어요. 손발뿐만 아니라 온몸이 그렇게 추, 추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도 전기장판을 틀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의사를 소개받고 침을 맞고 약을 먹었더니 거짓말처럼 나았어요. 얼마나 기뻤던지. 이 여자분은 그 한의원의 홍보대사가 됐습니다. 돈을 주고 그렇게 홍보하라고 한 것도 아니고, 예? 책임감을 심어줘서 한 것도 아닌데 온 동네 다니면서 그 한의원 용하다, 그 한의원 정말 좋은 곳이다, 그 의사 선생님 진짜 훌륭한 분이다, 이렇게 전하면서 다녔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에게 참으로 기쁜 소식이 된 그곳이 바로 그 한의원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기쁜 소식이 된다, 복음이 기쁜 소식이 된다면 우리는 순전히 자원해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려서라도 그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부활의 복음이 우리 심령 속에 기쁨의 영으로 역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이라는 소리만 들어도 기뻐서 생명력이 막 솟아나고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가는 모든 걸음에 함께 계신다는 이것을 믿고 이것을 막 이렇게 전할 때 하나님께서는 갖가지 그 표징으로 또 나타나게 하시고 이 기쁨의 복음의 소식이 더 널리 전파되도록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참으로 기쁜 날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이 나에게 영원한 생명의 복음이기에 우리 모두가 크게 기뻐하면서 이 기쁨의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이 기쁜 소식을 마음껏 전하는 부활신앙의 산 증인들 되는 우리 모든, 모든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